반갑습니다. 코인티처입니다. 급히 구독자분들께 전달사항이 있어서 영상 켰는데, 자, 지금부터 구독자 모든 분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릴 거고, 이렇게 영상 클릭하신 거 이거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영상 한 오 분 정도 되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주에도 사하라AI, 자, 차트 관련 자료까지 싹 보여드리면서 차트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재단측 개입이 들어오는 차트인 듯 하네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단 현재 차트를 보시면 어떠세요? 괜히 멈춘 것 같고 막상 관련 뉴스는 없고. 자, 그래도 이런 상태라도 알고 계신 거라면 그만큼 간절하다는 상황이실 건데, 자, 그럼 지금부터 명확한 가르마를 타 드릴 건데 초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사하라AI 상장 이후 처음으로 재단 측에서 직접 바이백 들어갈 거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번에 그 매입한 모든 물량을 통째로 소각을 해버릴 겁니다. 일단 지금 당장은 아닙니다. 절대 먼저 막무가내로 움직이지 마시고, 현재 여러분이 어느 상황에 딱 놓여져 있냐 하면 정확히 그 갈림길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확실한 건 하나예요. 이게 진짜 buyback의 매력인데 지금부터는 시드가 많건 적건의 싸움이 아닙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동등한 선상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코인 졸부 안 되라는 법 없습니다. 충분히 가능성 있는 위치인 거고, 자, 지금부터는 만 원짜리 한 장으로도 오로지 타이밍과 정보 이 딱 두 가지로 모든 걸 좌우할 건데, 제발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제발 모르시면 혼자 급히 움직이지 마시고, 특히나 제 구독자 안에서 절대적으로 안정권 안에서 움직이게 제가 끝까지 도움을 드릴 거고, 자, 그렇다면 왜 가만히 있다가 뜬금없이 buyback이냐? 왜 하필 이 시기에? 자, 보시면 buyback은 실제 기존부터 많이 적용이 되었던 기술적 방법인데, 재단이 직접 시세에 가담을 해서 합법적으로 시세를 억지로 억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유일한 기술적 작업인 거고, 관련 대비 문서라든지 과거 buyback 이슈들로 난리였던 종목 차트들과 대조를 해보니까 사하라AI 또한 꽤 오랜 시간 준비한 흔적들이 어쩔 수 없이 나타나고 있고, 자, 겉으로는 일부러 멈춰놓고 실제로는 물밑에서 미친 듯이 매집과 치밀한 계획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차트는 거짓말 못합니다. 조작도 안 되고 물론 티 안 나게 노력은 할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 그 빌미는 잡힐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코인판에서 여러분이 눈에 보이는 것만 봐서는 답이 안 나오는 겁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코인이라는 게 기본적인 룰과 규칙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말씀드릴 건데, 말이 거창하지 생각보다 대응법은 간단합니다. 진짜 간단한데, 자, buyback이란 게 기존 이슈를 대조를 해보면 들어갈 자리 그리고 들어갈 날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반드시 필이 꼭 빠져나와야만 하는 자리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가장 많은 코인 졸보들이 나오는 시기인 만큼 집중하셔야 하는데, 장, 장담컨대 제 구독자 안에서 이번 영상으로 인해서 이번 사하라AI buyback 이슈 가장 많은 수혜자가 나올 거라고 장담할게요.
자, 지금부터 진입 전에 반드시 필수적으로 체크해야 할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다음에 진입을 하실 건데 해당 부분이 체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진입을 했다가는 무조건 여러분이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저도 지금 방송상에서 그냥 말씀드리면 편한데 지난달에도 제가 이슈 있던 거 필터링 없이 그냥 방송상에서 말했다가 유튜브 측에서 채널에 제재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나 진짜로 이거 관심 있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 진짜 필요하신 분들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그 어떤 조건도 없이 이 모든 내용을 공유를 해드릴 건데 말 그대로 무료 나눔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제발 모르시면 섣불리 움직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잠시만요. 제가 급히 메모장에 적기는 했는데 이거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 직업이니까 괜찮아요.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할 거 하나, 사하라AI에 대한 질문만 받을 거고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조금 미뤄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이백 일정이 코앞이라서 일단 이분들께 바로바로 피드백 해드릴 거고 영상 보시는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정말 궁금한 분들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저는 사하라AI 바이백 관련 일정 매수매도 그리고 필수 체크사항만 간단히 보내드릴 거고, 행여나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그 부분은 바로 바로바로 피드백 도와드릴게요. 혹시나 번호 외우기 힘드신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 보이실 건데 지금 한번 눌러보세요. 자, 누르셨으면 첫 줄에 빠른 문자 보내기 링크 파란색으로 있는데 그것만 클릭을 하셔도 티처 문의합니다 뜨면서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이거 이용하시면 정말 편하실 거예요. 이 정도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 다 해드린 것 같고, 저는 분명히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 것 같고 영상 보신 거 이거 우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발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면서 여러분이 코인을 하면서 바이백 이슈를 그것도 초반에 만난다? 기존에도 이런 일 없으셨을 테고 앞으로도 절대 쉽게 오지 않을 기회라는 것만 꼭 기억을 하시고 이 모든 걸 여러분이 실제로 진짜인지 아닌지 스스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그냥 들어갑니다. 차트 분석 이거 어렵게 느껴지죠? 근데 진짜 알고 보면 별거 없습니다. 딱 봐도 이해되게 제가 풀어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보는 이동평균선, 이평선 있잖아요. 그건 그냥 가격이 평균적으로 이렇게 흘러갔네, 이거 확인하는 정도입니다. 말만 그럴싸하지 실전에서 큰 도움 솔직히 제한적이에요. 정말 중요한 건 브이와프입니다. 이게 뭐냐면 세력이 실제로 돈을 넣은 가격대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예요. 결국 큰 돈이 들어간 자리에서 진짜 움직임이 시작이 되거든요. 차트는 절대 이 진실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자, 캔들 패턴 복잡한 보조지표 그거가 몰라도 됩니다. 브이와프 선만 제대로 보면 짧게 보든 길게 보든 절반은 이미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웃긴 거는 이거 아는 사람이 정말 드뭅니다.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무료인데 이거 색깔이 변하면서 지금 상황이 뭔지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시장이든 결국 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 대부분 매수는 참 잘합니다. 근데 매도해서 망해요. 왜? 욕심이라는 게 끼니까요.
기준 없이 조금만 더 하다가 다 털립니다. 그래서 그냥 공식이 필요한데요. 자, 한 번만 그대로 하세요. 예를 들어서 손절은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은 삼 퍼센트라고 치죠. 자, 익절선 오면 반절 먼저 챙깁니다. 익절도 습관이에요. 자, 그리고 남은 물량은 브이와프 색깔 바뀌는 순간에 마무리. 자, 떨어져도 이미 챙겼잖아요. 손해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한 방 노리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하게 길게 가는 게 진짜 실력이에요. 차트 세팅법, 사용법 전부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 문자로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이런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다 보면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 이 모든 정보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받아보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이거 알아가시는 건데, 자, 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자료 공유방입니다. 당연히 궁금해하신 분들 무료로 다 초대를 해드릴 거고, 제가 매매하는 방법이라든지 조심해야 할 것 이외에도 제가 직접 투자하는 일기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 되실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항상 영상을 찍고 차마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없는 대비 자료들은 이 공유방에 먼저 올라간다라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이번만큼은 여러분이 손해보지 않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제 구독자분들 절대적으로 좋은 결과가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